안녕하세요. 필드만 나가면 아이언샷 때문에 스코어 다 까먹는 분들 오늘 꼭 집중해주세요. 프로 골퍼들만 아는 경사면 공략법으로 여러분의 스코어를 최소 10타는 줄여드릴 비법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연습장에선 정말 프로처럼 뻥뻥 잘 맞는데 왜 필드만 나가면 공이 내 맘대로 안 갈까요? 진짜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죠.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잖아요.
정답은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합니다. 근데 이 간단한 차이가 모든 걸 바꿔버려요. 바로 코스는 연습장이랑 다르게 평평한 곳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필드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네 가지 경사면에 대한 완벽 공략집을 준비했습니다. 이 순서대로 하나씩 확실하게 마스터해보자고요.
우리가 맨날 연습하는 매트는 완벽하게 평평하죠. 하지만 실제 필드, 특히 우리나라처럼 산이 많은 골프장은요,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미세한 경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로 이 경사가 아이언샷의 온갖 변수를 만들어내는 주범인 셈이죠.
자, 그럼 첫 번째 공식부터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공이 내 발보다 높은 곳에 있는 상황, 바로 훅 lie입니다. 이런 경사에선 내가 아무리 똑바로 치려고 해도 공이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휘는, 그러니까 훅이 날 수밖에 없어요. 이걸 막으려고 하면 안 돼요. 이걸 미리 알고 이용해야 합니다.
KPGA 정재훈 프로가 알려주는 핵심 셋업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일단 공이 내 몸 쪽으로 가까워졌잖아요. 그럼 당연히 그립을 좀 내려잡아야겠죠. 그리고 그립을 내려잡은 만큼 허리를 좀 더 펴주는 거예요. 간단하죠? 아, 그리고 공 위치. 이걸 왜 살짝 오른쪽에 두냐면요. 클럽 페이스가 확 감겨버려서 진짜 보기 싫은 악성 훅 나는 거, 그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셋업이 끝났으면 스윙은 아주 단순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어차피 훅이 날 거니까 아예 목표보다 오른쪽을 보고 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풀스윙하면 공이 너무 많이 감기거든요. 그러니까 한 70에서 80% 힘으로 부드럽게. 대신 클럽은 한두 개 길게 잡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손으로 휙 돌리지 말고 가슴 전체가 타겟 방향으로 돌아준다는 느낌으로 스윙하면 방향이 훨씬 안정됩니다.
정재훈 프로의 이 말이 핵심입니다. 제발 훅을 없애라고 하지 마세요. 훅은 당연한 거예요. 차라리 아, 이 정도 휘겠구나 계산해서 그걸 내 무기로 만드는 거죠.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완전히 반대 상황으로 가볼게요. 공이 내 발보다 아래에 있을 때 슬라이스 lie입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이번엔 공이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휘는 슬라이스나 페이드가 납니다. 이것도 미리 계산해 넣고 쳐야겠죠?
셋업 공식 아까랑 완전히 반대로만 하면 됩니다. 공이 멀어졌으니까 그립은 최대한 길게 잡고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허리를 숙이면 절대 안 돼요. 스쿼트 하듯이 무릎이랑 엉덩이를 낮춰서 공하고 눈높이를 맞추는 겁니다. 그래야 척추각이 딱 유지돼서 안정적인 스윙을 할 수 있어요.
스윙도 한번 볼까요? 공이 오른쪽으로 휠 게 뻔하니까 목표보다 왼쪽을 보고 클럽은 역시 한두 클럽 길게 잡습니다. 이 라이에서는 하체를 쓰기가 좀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상체 위주로 한 70% 힘으로 좀 컴팩트하게 스윙하는 거죠. 몸통 회전보다는 클럽 헤드로 공을 딱 하고 때려주는 느낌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자, 보세요. 이게 핵심이에요. 발보다 공이 높을 때랑 낮을 때 그냥 모든 게 거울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히 반대거든요. 자세도 반대, 그립도 반대, 조준하는 방향까지 싹 다 반대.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아, 반대로만 하자. 이 표 하나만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필드에서 절대 헷갈릴 일 없습니다.
자, 좌우 경사는 이제 마스터했고요. 이번엔 앞뒤 경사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왼발이 오른발보다 높은, 흔히 말하는 오르막 라이 상황입니다.
이 경사면의 원리를 알아야 해요. 오르막 경사 때문에 내 7번 아이언이 거의 8번, 9번 아이언처럼 로프트가 확 누워버립니다. 그러니까 공이 생각보다 훨씬 높이 뜨고 당연히 거리는 짧아지겠죠? 그리고 약간 왼쪽으로 휘는 성향도 생깁니다.
여기서 셋업의 키포인트는 딱 하나, 발 위치입니다. 안정적인 스윙을 하려면 왼발을 살짝 뒤로 빼서 양쪽 무릎 높이를 경사면과 평행하게 맞춰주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스윙하다 보면 자꾸 뒤로 벌러덩 넘어지게 되거든요. 그걸 막으려면 오른발로 땅을 꽉 잡고 버텨줘야 합니다. 그럼 스윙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 공이 높이 뜨고 짧게 가니까 무조건 한 클럽 이상 길게 잡으세요. 그리고 경사를 거슬러서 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어깨를 경사면에 맞춘 다음에 펀치샷처럼 툭 간결하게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치고 나면 팔로우스루가 자연스럽게 좀 짧아지는데 그걸 억지로 끝까지 하려고 하면 오히려 미스샷이 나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끝판왕이 나왔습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내리막 라이. 즉, 왼발이 오른발보다 낮은 상황이죠. 이 라이가 왜 어렵냐면요. 오르막이랑 정반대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이번엔 7번 아이언이 6번이나 5번처럼 로프트가 서버립니다. 그래서 공이 낮게 깔려서 가고요. 대신 땅에 떨어진 다음에 엄청나게 굴러가요. 런이 많이 발생하고 공은 오른쪽으로 휘기 쉽습니다.
내리막 셋업의 핵심은 경사에 순응하라 입니다. 억지로 버티지 마세요. 오른발을 뒤로 살짝 빼서 다운스윙할 공간을 만들어주고 체중도 그냥 경사 따라서 자연스럽게 왼발에 더 실리게 두는 거예요. 이게 균형 잡는 가장 쉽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마지막 비교 정리입니다. 이것도 완전 반대죠? 오르막에선 공이 높고 짧게, 내리막에선 낮고 길게. 정렬할 때 빼는 발도 반대, 공이 휘는 방향도 반대. 앞뒤 경사도 결국 모든 게 정반대라는 것만 기억하면 이 두 가지 상황도 아주 쉽게 정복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좀 많았죠? 하지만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다음 라운드 나가시기 전에 이 공식들만 머리에 쏙 넣어가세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가지 경사. 이 네 문장만 외우시면 됩니다. 공이 발보다 높다? 그립 잡게 자세 펴고 오른쪽 조준. 공이 발보다 낮다? 자세 낮추고 그립 길게 왼쪽 조준. 오르막이다? 클럽 길게 스윙은 간결하게. 내리막이다. 경사 따라서 스윙. 이것만 기억해도 필드에서 나오는 어이없는 실수가 극적으로 줄어들 겁니다.
오늘 배운 이 공식들로 이제 경사면은 더 이상 피해야 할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남들보다 타수를 줄일 수 있는 전략적인 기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다음 라운드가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